안 걸림, 안 걸림. 어차피 안 걸림.
오케이, 오케이, 죽어란 말이지.
걸려도 어차피 마키나 나오비토임.
맵 누구냐?
아비.
야, 장례식장
저요. <laughs>
<laughs>
회오국절이 간다.
장례식장 듀오.
아이.
장례식장 듀오가 간다.
리코 장례식 듀오.
마우스 잡았는데 왜 마우스에 씨 날파리가 앉아있어.
<laughs> 그거 라따뚜이 감성 이제.
사토루.
좀 더 왼쪽으로. Let's go. 어, 개톤데?
Let's go.
오지마!
어!
어.
오, 위험했어. 아부나이, 아부나이.
아.
<laughs>
아부나이, 아부나이.
와, 개고수인데?
그 가끔 저 고조 평타 패링 되던데? 어?
아!
오케이.
나이스. 개고수야.
이크요!
안 죽었다. 가비. 사소해, 사소해.
아오.
개토만 패면 됨, 개토만. 너도, 개토만 패면 돼, 개토만. 고조 내가 봄. 개토만 패됨.
히마타. 하하하하. 보크 사이쿄 따칼라.
아, 피해!
보크 사이쿄 따칼라.
근데 나 협곡 맞음. 근데 나 협곡 맞음.
이거야.
보크 사이쿄 따칼라.
<laughs>
<laughs>
아니, 내가 개토 협곡 쓰면 이상하게 나가던데.
<laughs>
아오!
한 번 더 보시죠.
존나기네.
기맞다.
고조 나나미급인데 이 정도면?
진짜.
야리스기사요.
<laughs> 진짜 고조 나나미가
진짜 그 정도야.
고조 나나미가 더 길듯 근데. 고조 나나미는 내가 3천만 년 걸림.
안 되지.
와.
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할배 뭐야?
가드 올려.
<laughs>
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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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.
일로 와. 일로, 일로, 일로
아, 아, 아.
어, 실수.
와, 이놈아.
나이스, 할배. 우리 고조 안 죽여.
오, 깜짝.
우리 개토만 존나 패. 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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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. 난 가드. 가드. 나이스.
와, 할배. 와, 커브.
어, 근데 이거
와,
아쉬운데?
난 봤다. 와.
하면 왜 했는데?
무슨 그 활처럼 휘네. 와.
할배의 허리가 보우처럼 휘었다.
내 이런 고조 죽나?
아니, 녹화 까셨어요?
개사기야.
녹화하고 계세요?
아니요, 녹화 껐어요.
어, 고조 죽었네?
뭐야, 이게 죽어?
개변수인데? 이러면 변수인데?
<laughs> 갱기 빙빙다요.
어, 아!
맞아야지.
내가 한 대 대신 맞아준.
誰に勝てるって
협공이었네?
遅いよ
오, 오?
오, 나이스.
할배, 할배, 족됨. 이, 짐.
そんなもん。誰に勝てるって
피했다.
이렇게 다크 소울, 아까비.
소가.
할배, 그래, 납치해가. 여기 저 개토 3렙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오?
나야?
찌름, 찌름, 찌름. 근데 개토, 이거 개토였으면, 아, 까비. 나이스. 이득.
나인 게 어디야?
할배 공격 패링에서 반격하고 있었는데. 형님.
죄송합니다.
이거 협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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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공. 까비.
그리고 난 살았다.
잡았어요?
있을걸.
까비?
오케이.
대길.
まだやれる。なかなかやるじゃん。
아, 뭐야? 아, 존나.
어.
見えてるぞ。置いてくぞ。そんなもん。誰に勝てるって。
오! 어, 어, 오케이. 공 맞을 뻔.
ちょっとは面白くなってきたな。
개토 공 조심.
追いつけるか。
탕.
오, 저걸 저렇게 따라가?
ここまで来れる。遅えな。よそ見すんな。なかなかのパワーだな。
개토. 어, 잠시만.
굿.
아, 궁 한번 쓰고 싶은데.
こっちだ。追いつけるか。
어.
大したことねえな。
뽕, 까비.
가드 깨져요.
알베, 조심. 오케이.
問題ない。追いつけるか？
잘하는데?
그렇지.
두 명이서 동시에 공원 씨.
저 공 안 썼어요.
아, 까비.
저도 공 썼으면은 할배 도망가고 없음.
나이스.
나이스.
까비.
야, 잘 치는데?
サトル、一人称俺はやめた方がいい。嫌なこった。